반갑습니다, 여러분. 에바입니다. 자, 오늘 십팔 강 여기 아니에요? <laughs> 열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와, 정말 많이 왔어요. 자, 오늘은 바로 수리아 나마스카라 B를 한번 제대로 여러분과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지금 바로 매트에서 시작할게요. 자, 우선 자리에 차일드 포즈로 자세를 잡습니다. 무릎을 구부릴 거고요. 발 등이 바닥에 닿게 엉덩이가 뒤꿈치에 닿게 한 상태에서 나의 손은 완전히 부채를 펼치듯이 쫙 펼쳐 나의 양손 검지가 매트 앞으로 향하게 해줄게요. 이마는 바닥에 붙일 거고요. 나의 손끝은 앞으로 최대한 밀며 엉덩이는 뒤꿈치에 닿게 무겁게 누를게요. 우짜이 breathing으로 시작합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나의 흉곽이 최대한 넓어지게 해주시고요. 호흡을 내쉬는 숨에 나의 흉곽이 최대한 좁아지게 해주세요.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면 나의 폐의 공기를 가득 집어넣으시고 내쉬는 숨에 폐에 있는 공기를 전부 밖으로 내보냅니다. 다시 한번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마지막 한 번만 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쉴게요. 우짜이 호흡 잊지 말고 계속 반복해주세요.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상체를 들어 나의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 나의 tabletop pose 바른 자세를 잡으세요. 지금 cat and cow로 시작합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배꼽은 툭, 시선은 정면을 바라봤다가 내쉬며 시선 배꼽 등을 위로 끌어올릴게요. 호흡을 들여 마시며 다시 한번 가슴은 앞으로 시선은 정면, 내쉬며 시선 배꼽 등을 위로 끌어올릴게요. 다시 한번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두 번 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쉴게요. 그대로 자연스러운 척추 라인을 유지한 상태에서 나의 손끝을 밖으로 돌려 손끝이 내 몸쪽으로 향하도록 해줄게요. 이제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골반을 낮춰 손목을 이완합니다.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골반을 낮출게요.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쉴게요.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자세 유지하시면서 호흡을 셋, 둘, 하나. 다시 한번 상체를 일으켜 양손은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이번엔 주먹을 꽉 쥐는데요. 주먹을 쥐어 어깨 아래에 주먹이 오도록 한 상태. 호흡을 들여 마시며 손을 펼쳐요. 손등이 바닥에 닿게 하는데요. 무게를 앞쪽에 많이 실으면 손목에 조금 무리가 오니까 상체 엉덩이를 살짝 뒤로 빼면 무게를 뒤쪽으로 실을 수 있어요. 무게를 조절할 수 있어요. 다시 주먹을 꽉 쥐어 어깨 아래 나의 손이 오도록 해주세요. 호흡을 들여 마시며 손등이 바닥에 닿게 내쉬며 주먹을 꽉 쥘게요. 다시 한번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주먹 꽉, 마지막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주먹을 꽉 쥘게요. 자, 나의 손바닥은 펼쳐 어깨 아래 손목이 오도록 다시 한번 나의 tabletop 포즈를 잡았다면 우리 빈야사를 한번 확인해 볼까요? 수리아나마스카라 B 전에 수리아나마스카라 A를 할 건데요. A 전에 바로 빈야사를 한번 더 짚고 넘어갈 겁니다. 빈야사는 바로 아시죠? 차투랑가 up dog down dog. 자, 지금부터 같이 해볼게요. 자, tabletop에서 먼저 오른다리부터 발끝 당기며 길게 뻗어 나의 plank pose, 나의 단단한 plank pose로 옮겨갈게요. 자, plank pose에서 plank pose를 정확하게 잡았다면 지금 발끝을 앞으로 밀어 무릎 먼저 바닥에 닿아 있고요. 그대로 팔을 구부려 팔꿈치가 몸에 스치듯이 천천히 몸을 낮춥니다. 절대 으, 이렇게 내려가지 마세요. 내가 할 수 있는 최대한 있는 용 없는 용 다 써서 내 몸이 함께 바닥으로 내려갈 수 있도록 노력하세요. 자, 몸을 낮췄다면 발등이 바닥에 닿게 할 거고요. 손은 몸으로 최대한 붙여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down dog으로 이동할 겁니다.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이번에 호흡을 들여 마시며 다시 나의 plank pose로 자세를 옮겨갈 거고요. 내쉬며 발끝, 무릎 천천히 팔을 구부리며 modify chaturanga. 발등이 바닥에 닿게 호흡을 들여 마시며 low cobra 내쉬면서 down dog으로 옮겨갑니다. 자, 지금 했던 빈야사는 가장 쉬운 일 단계 빈야사인데요. 그 다음 단계 이 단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보세요. 호흡을 들여 마시며 플랭크, 내쉬는 숨에 발끝 천천히 팔을 구부리며 몸을 바닥으로 낮춰요. 발등이 바닥에 닿게 호흡을 들여 마시고 코브라 포즈로 옮겨가고요. 내쉬는 숨에 down dog으로 이동할게요. 자, 한번 같이 해볼까요? 호흡을 들여 마시며 플랭크, 내쉬는 숨에 발끝 천천히 팔을 구부려 몸을 최대한 바닥으로 천천히 내려갈 거고요. 들여 마시는 숨에 low cobra와 준비 동작은 똑같이 팔을 펴는데 이때 치골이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게 주의하세요. 시선은 정면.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은 선택권이 두 가지예요. 둘 중에 여러분이 원하시는 걸로 선택해서 빈야사를 할 수 있어요. 요가는 굉장히 개인적인 수련이에요. 남들 신경 쓰지 마시고 여러분이 가능한 것을 하시면 됩니다. 둘 중에 선택해서 여러분의 빈야사를 정하세요. 자, 지금 가볼게요. 호흡 들여 마시면 여러분의 플랭크 내쉬면서 차투랑가 들여 마시면서 low cobra 또는 코브라 내쉬며 down dog이에요. 후, 수고하셨어요. 나의 바른 down dog 자세를 잡아볼게요. 손바닥 전체가 바닥에 닿게 위팔은 밖으로 회전해서 등을 넓게 만들어주시고 발은 십일자 골반 너비를 유지하면서 숨 참지 마시고 호흡, 호흡합니다. 호흡 최대한 크게 천천히 반복하면서 좋아요. 천천히 매트 앞으로 걸어올 거고요. 다리는 골반 너비, 무릎은 구부려 양팔 팔꿈치를 잡아 몸은 앞으로 떨굴게요. 몸의 긴장을 푸시고 편안하게 호흡하면서 척추와 척추 사이를 길게 내립니다. 좋아요. 팔꿈치 놓으시고 등을 동그랗게 말아 내 몸 자리에서 일어날게요. 우리 수리아 나마스카라 A 한번 같이 해볼게요. 엄지발가락은 붙이시고 뒤꿈치는 살짝 떨군 산자세 시선 정면 하복부 조이시고 어깨는 뒤로 아래로 보내 손바닥이 정면 산자세입니다. 호흡 들여 마시는 숨에 머리 위로 앞장 시선은 엄지손가락 내쉬며 손이 바닥에 닿게 상체 다리와 가능한 만큼 밀착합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척추를 길게 길게 뻗었다가 내쉬는 숨에 무릎 아주 깊이 구부려야 돼요. 깊이 구부려 오른 다리부터 뒤로 곧바로 나의 차투랑가로 몸을 낮춥니다. 들여 마시는 숨에 low cobra 또는 코브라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Down dog 호흡 다섯 번 반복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오른발부터 매트 앞으로 이동해서 척추를 길게 뻗는 아르다우타나사나 내쉬며 밀착합니다. 다시 한번 호흡을 들여 마시며 머리 위로 앞장 내쉬면서 산자세로 돌아올게요. 자, 이번에 수리아 나마스카라 B를 할 건데요. 저를 먼저 보세요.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무릎은 구십 도 양팔 위로 끌어올린 체어 포즈 자세를 잡습니다. 우리 이거 했었죠? 내쉬며 손이 바닥 상체 다리와 밀착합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척추를 길게 뻗었다가 내쉬는 숨에 역시 무릎을 깊이 구부려 차투랑가로 옮겨갑니다. 들여 마시며 코브라 또는 low cobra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자, 지금부터 중요해요. 여기까지는 비슷하죠? 나의 왼발을 안쪽 사십오 도로 만드세요. 보이시나요? 안쪽 사십오 도로 뒤꿈치를 끌어올 거고요. 나의 오른다리는 손과 손 사이로 최대한 가져와서 들여 마시는 숨에 나의 오른 무릎은 발목 위, 뒤에 다리 무릎의 힘과 뒤꿈치과 들여 마시는 숨에 양팔을 끌어올려 warrior one까지. 어머, 여기가 여기까지가 들이마시는 숨, 이걸 빨리 해야 되겠죠? 내쉬는 숨에 손이 바닥 다리는 뒤로 보내 팔을 구부려 내려가는 차투랑가까지가 내쉬는 숨입니다. 들여 마시면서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반대쪽도 해야 되겠네요. 다시 이번엔 나의 오른발 안쪽 사십오 도, 왼발 손과 손 사이로 warrior one을 준비했다면 양팔을 끌어올려 여기까지가 들이마시는 숨, 내쉬는 숨이 어디까지? 차투랑가까지. 들여 마시면서 코브라, 내쉬며 down dog. 자, 이 down dog에서 오 호흡을 할 거고요. 동일하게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척추를 길게 뻗고 내쉬며 밀착. 들여 마시며 chair pose, 내쉬면서 일어나시면 됩니다. Warrior 수리아 A와 비슷하면서 네, 조금 복잡하죠. 빈야사도 수리아 뭐 A는 한 번이지만 이건 세 번이나 해야 돼요. 더 힘들어요. 중간에 동작도 있고 빠르게 움직여야 하지만 아직 오늘은 한번 맛을 본다고 생각하시고 아, 수리아 나마스카라 B의 움직임이 이렇구나, 한번 익혀봐야지 하는 느낌으로 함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갑니다.
지금 매트 앞에 산자세로 섰다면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chair pose, 우트카타사나 자세를 잡습니다. 내쉬며 손이 바닥에 상체 다리와 가능한 만큼 밀착. 호흡을 들여 마시며 척추 길게 손 안 닿아도 돼요. 나의 허리는 무조건 평평하게 펴셔야 돼요. 내쉬면서 무릎 깊게 차투랑가로 몸을 낮춥니다. 들여 마시며 low cobra 또는 코브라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자, 내쉬는 숨이 여기까지였고요. 지금 왼발 안쪽 사십오 도, 오른발은 손과 손 사이로 보내 warrior one, 비라바드라사나 one에 다리 모양 빠르게 잡을 거고요. 양팔까지 끌어올리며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입니다. 내쉬는 숨 빠르게 플랭크에서 차투랑가까지 내려갈 수 있도록 내쉬는 숨입니다. 들여 마시면서 코브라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자, 이번엔 반대 나의 오른다리 왼발 warrior one을 준비할 거고요. 호흡 들여 마시고 올라왔어요. 내쉬면서 다시 한번 나의 차투랑가 들여 마시면서 코브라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너무 잘했어요. 다섯 번 함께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의 매트 앞으로 척추를 길게 뻗는 아르다 우타나사나 내쉬며 상체 밀착합니다. 들여 마시는 숨에 무릎은 구십 도, 양팔은 위로 끌어올리는 chair pose 우트카타사나 내쉬면서 한 자세로 들어갈게요. 너무 잘했어요. 우리 한 번 더 함께 해볼게요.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chair pose 내쉬면서 우타나사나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아르다 우타나사나 내쉬면서 차투랑가 호흡을 들여 마시며 코브라 내쉬면서 down dog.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오른발 비라바드라사나 one, 내쉬면서 차투랑가. 호흡을 들여 마시며 코브라. 내쉬면서 down dog. 호흡을 들여 마시며 왼발 비라바드라사나 one, 내쉬면서 차투랑가. 들여 마시면서 코브라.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너무 수고하셨어요. 호흡 다섯 번 함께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매트 앞으로 척추를 길게 뻗으세요. 내쉬면서 최대한 밀착합니다. 들여 마시는 숨에 무릎은 구십 도, 양팔은 위로 끌어올려 chair pose, 우트카타사나. 내쉬면서 전자세로 들어옵니다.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자리에 앉을게요. 쿨 다운 합니다. 다리를 앞으로 뻗은 상태로 골반 너비 정도 유지할 거고요. 굳이 발끝 신경 쓰지 말고요. 무릎도 우리 신경 쓰지 말아요. 먼저 상체는 앞으로 보내 그대로 툭 긴장 푸시고 오롯이 나의 허리, 긴장한 목, 어깨를 이완한다고 생각하시고 호흡할게요. 천천히 바닥을 밀며 상체 일으킬 거고요. 무릎을 구부려 발바닥을 붙일게요. 역시 뒤꿈치를 억지로 몸쪽으로 끌어오지 않아도 돼요. 조금은 편안하게 하셔도 충분히 괜찮고요. 팔은 앞으로 보내, 이번엔 한 번 더 상체 앞으로 툭 긴장 풀어 호흡할게요.
다시 바닥을 밀면서 천천히 내 몸은 자리에서 일으킬 거고요. 이번엔 다리를 양옆으로 넓게 할 건데요. 뭐 엄청나게 넓게 하지 않아도 좋아요. 그냥 편안한 정도로 할 수 있는 만큼만 넓게 해볼게요. 자, 이제 호흡을 들여 마시며 양팔은 양옆으로, 내쉬는 숨에 상체 오른쪽으로, 오른손은 배를 살짝 감싸면서 오른쪽으로 side bend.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고 척추 길게 내쉬면서 왼쪽으로 side bend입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 한 번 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며 side bend 자세 유지합니다. 셋, 둘, 하나. 다시 한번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며 반대쪽으로 호흡합니다. 셋, 둘, 하나. 호흡을 들여 마시고 상체 일으켰다가 이번엔 천천히 몸을 앞으로 가능한 만큼만 억지로 많이 가지 않아도 돼요. 긴장 풀어서 역시 호흡할게요. 자, 이제 천천히 상체는 자리에서 일으킬 거고요. 양 무릎을 다리를 모아 세우시고 손은 뒤로 양옆으로 왔다 갔다 천천히 왔다 갔다 가볍게 풀어줄게요. 후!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네, 오늘 수리아 나마스카라 B를 한번 아, 이런 거네 하고 함께 해봤어요. 오늘 제대로 따라하지 못하셨어도 괜찮아요. 앞으로 저와 함께 계속 할 거니까요. 가장 기본이 되는 요가를 여러분들이 처음 접할 때 기본이 되는 수리아 나마스카라 A와 B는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아주 아주 활용적인 네, 어, 플로우가 될 텐데요. 전신의 근력을 강화하면서 에너지를 쓰는 전신 움직이는 유산소 운동이 된다는 거 기억하시면서 만약에 오늘 잘 모르시겠으면 한 번 더 반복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인사하고 마무리할게요. 나마스테. 수고하셨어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